예쁘게 그려보자겠지? 자, 뭐라고? 얘는 이렇게 생겼어요. 1, 마 1, 마 1, 여기가 0, 여기가 y는 x제곱 마이너스 1, 그 다음 여기가 1. 그러면 계속 그 은석이 너가 나한테 저주 거는 것 같은데?
제가 무슨 저주를 걸어요?
저주 거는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왜 제가 저주 걸었다고 생각하실 거예요?
네가 지금 계속 방해하고 있잖아.
아,
자, 여튼 y절편 1, 그 다음에 마이너스 1 넣으면 마이너스 1이거든. 그럼 여기가 정확하게 여기 점 지나가고요. 여기 1 지나가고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직선을 그어주면 되니까 저기 멀리서 교점을 가지게 돼요. 알겠죠? 됐나요? 여기가 1이고 그 다음에 이제 뭐야, 저 세 번째 저 2차 함수를 그렸는데 얘는 판별식이 음수라서 x축과 만나지 않고 대칭축이 마이너스 2분의 1이고 y절편이 1이기 때문에 뭐 여기 어딘가에 뭐 마이너스 2분의 1이 있겠죠? 뭐 여기 있을 것 같긴 한데 사실은 근데 몰라. 그러면 그래서 얘가 지금 이렇게 지금 가는 거 맞습니까?
네.
그런데 얘가 1 넣었을 때 몇이에요? 3. 얘도 1 넣었을 때 몇이에요? 3이니까 여기에 지금 1 넣었을 때 3이니까 얘가 지금 이런 식으로 생겼어요. 그치? 실제로 체크를 해야 되니까 식으로 체크 한번 할게요. 그치? 그래서 뭐다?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이랑 2x 더하기 1이랑 그래서 뭐다? x제곱 빼기 x는 0 나와서 x가 0과 1에서만 교점, 0과 1에서만 교점. 그래서 그림이 이런 식으로 그려지게 되는 거 맞을까요? 그 다음 여기도 혹시나 하니까 따질 수도 있으니까 여기 3이다까지 적어놓을게요. 알겠지? 됐니 안 됐니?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제 뭐예요? 변의 길이를 이제 써줘야 돼요. 맞아? 근데 이거 문제 조건이 더 없나요?
삼각형의 길이 최대.
일단은 그래도 모든 함수값이 봐봐, 변의 길이기 때문에
양수.
뭐다? 무조건 양수거든? 초록색이 양수인 건 여기보다 크다고.
네.
빨간색은 늘 양수고, 근데 주황색이 양수가 되는 곳이 이쪽이잖아.
네.
선생님 이쪽도 있잖아요. 이쪽 얘 초록색 안 된다고. 그러면 우리는 x가 뭐보다 큰데?
1.
1보다 큰 데만 관심을 가지면 된다고요. 그러면 x가 1보다 클 때는 빨간색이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아 여기 또 만나게 되니까 이것도 신경 써야 되겠네. 요것도 그냥 근데 어차피 제일 긴 거는 빨간색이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치? 그러면 뭐냐? x가 1보다 큰 데서 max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 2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1은 뭐가 나온다고?
X제곱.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이라고. 이 범위에서만. 됐죠? 그러면 변의 길이가 가장 큰 게 최대값을 갖는 곳이라고 했잖아. 됐니 안 됐니? 그러면 뭐 하면 돼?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지, 맞습니까? 그래서 뭐다? 삼각형이 지금 이렇게 있어요. 이거 둘 중에는 몰라. 바뀌기 때문에 여기서부터. 근데 여기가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인 거는 안다고. 그래서 하나가 뭐 2x 빼 2x 더하기 1이고 하나가 x제곱 빼기 1인데 이거 두 개는 몰라요. 대소 비교를 바뀌기 때문에. 그래서 코사인 법칙을 쓰면
2
크다. 2에 2x 플러스 1 x제곱 마이너스 1.
x제곱 마이너스
이렇게 해야 돼? 그냥 대충 찍으면 안 돼? 그냥 x가 1보다 큰 값 아무거나 집어넣고 숫자로 그냥 코사인 법칙 때려도 답인 것 같은데. 일단 그냥 할게 하겠지? 너무 싫다. 자, 2x 플러스 1의 제곱 x제곱 마이너스 1의 제곱 x제곱 플러스 x 더하기 1의 제곱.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혹시 답이 x로 돼 있니? 그냥 숫자로 돼 있니?
숫자요.
숫자면 그냥 x값에 그냥 1 쳐놓고, 아 1이 아니고 2 쳐놓고 그냥 하면 된다는 거네. 혹시 이거 누가 좀 친절한 사람 이거 분모 말고 분자 전개점 해줄 사람 있니?
저 근데 합쳤으면 안 되죠? 4x제곱 더하기 4x 플러스 1이고
뭔 소리야?
아, 맨 왼쪽.
맨 왼쪽이 뭐?
2x 플러스 1제곱.
뭐 이거 합쳐 쓰든 전개든 뭐 어차피 a제곱 더하기 b제곱 더하기 c제곱 다 하는데 뭐 알아서 해. 자, 일단 맨 앞에 거 전개할게요. 전개하면 뭐가 되죠?
4x제곱
4x제곱 4x 더하기 1.
플러스 플러스 1.
근데 어차피 합쳐 쓰면 또 전개해야 되는 거 아니야? 상수 나와?
한 1차식 1차식.
안 나오잖아. 그러니까 1차식이잖아. 그러면 그냥 전개하자. 자, x 4제곱 빼기 2x제곱 더하기 1 맞죠? 맞니?
네.
자, 이제 저기 긴 거는 여기다 좀 적어놓을게. X 4제곱 x제곱 더하기 1 2x 세제곱 2x제곱 2x 맞을까요? 맞니? X제곱 x제곱 x 맞잖아. 세제곱 제곱 x. 맞는데?
맞.
맞는데 뭘?
아니, 아니야, 방해 안 했어요.
방해하지 마라, 그치? 자, x 4제곱 빼기 2x 세제곱 빼기 3x 제곱 빼기 2x 빼기 1이야?
빼기 3x
아, 힘들다. 그러면 여기가 2의 x 플러스 1 x 마이너스 뭐야? 언제부터 이게 바뀌었냐?
2x 더하기 1, x 마이너스 1, x 플러스 1 이렇게 되고요. 자, x 4제곱 사라지게 되고요. x 세제곱 혼자 있어요, 여기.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마이너스 5인데 플러스 4니까 마이너스 x제곱이고요. 1차항은 4 빼기 2.
플러스 2x 플러스 1
그 다음에 플러스 1. 이래 나오잖아, 맞아?
선생님, 앞에 이 그 분모에 도 필요해요.
2
아, 2도 있어야 된다고? 감사. 여기까지 됐나요?
2x 플러스 1.
그러면 100% 저 3차식이 인수분해가 될 거예요.
네, 2x 플러스
근데 뭐 눈알 있으면 알겠지만 2대1, 2대1이니까 2x 플러스 1을 인수 받는다는 거 우리가 바로 안다고, 암산으로. 그러면 바로 2x 플러스 1을 묶어낼게, 얘들아.
네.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1 더하기 1.
묶어내면 여긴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1 되는 거 맞나요? 맞니 안 맞니?
네.
그러면 이게 거의 통째로 약분되잖아. 거의 통째로.
네.
분모에 2 남고요. 요거 사라지고요. x 플러스 1 사라지고 요게 부호 반대 이렇게 살아나는 거 맞나요?
네.
그 답은 마이너스 2분의 1. x값에 관계없이 늘 저래 나오네. 신기하네. 근데 당연히 개가식 문제다. 단답형이다. 그냥 2 넣고 그냥 계산해 코사인 때라 그러겠지. 근데 서술형이면 이렇게 해야 되니까.
가장 간단한 식 때려박고 막 썼는데.
최대각의 크기, 각의 크기가.
아 그래, 알았어 알았어. 아, 그거 알아서 하면 되잖아. 코사인가 마이너스 2분의 1인데 삼각형이면 어차피 180도 미만인데 그 세타는 그 뭐냐 6, 그 3분의 파이 2 파이 빼기 3분의 파이가 3분의 2 파이.
120도.
그래요. AD 여기 4T, 그 다음에 DE 여기 3T, CF
2t.
2T 세팅 해가지고 세타가 들어갔는데 변의 길이가 다 T로 표현되는 거를 뭐 찾아달라라고 한 것 같아요. 맞습니까? 맞냐 안 맞니?
그런가 봐요.
그러면 뭐로 가야 되냐? 모르겠는데?
어,
세타를 옮길 수가 있나 그러면? 옮길 수가 없는데?
있지 않구나.
왜냐면 해봤자 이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이거 되는데 저건 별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쟤는 필요 없는데? 혹시
2분의 파이 플러스 세타면 저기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가 되는 것까지 가능.
뭐라는 거야?
FAD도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세타.
어?
맞잖아요.
무슨 소리 하는 거야?
FAD 각.
FA가 어떻게 가게 이게 변인데?
FAD.
아 이거는 뭐 별...
잘 잡아야 된다. 잠깐만. 잘 잡아야 돼.
잘 잡아야 된다.
아, 저 3t를 좀 어디다 써라는 거야. 자, 일단 천천히 한번 해보자, 알겠지? 이거 뭔가 이상한 것 같아. 나한테. 일단은 이게 맞복지각인가요?
예.
그러면 일단은 요거 두 개는 닮음되는 거 맞을까요?
네.
근데 동일한 각에 대해서 마주보는 거니까 닮은 비가 3대 4 되는 거 맞을까요?
네.
그래서 지금 뭐냐면 삼각형 BCD랑 삼각형 ACD랑 AA 닮음이 되고 닮은 비는 3대 4다.
B, C,
맞나요? 대응되는 거?
네.
아닌데? BC인데? 틀렸는데 왜 너 맞다고 하냐?
에, 대응이 돼요.
여기까지 됐나요? 됐어요? 그러면 여기를 내가 만약에 3x라고 치면 여기는 4x가 되는 거고, 맞죠? 맞니?
네.
그 다음 여기를 3y라고 두면 여기는 4y가 된다고.
4Y. 네.
일단 이렇게 지금 되는 거 맞을까요?
네.
그래서 이제 봤더니 세타가 들어간 직사각형이 요 작은 거 한 개랑
B, D.
요 작은 거 한 개랑 저기 큰 거 한 개랑 있는 거 맞아요?
네.
요거 세타가 들어간 직사각형 맞니?
네.
그럼 요 작은 거에서는 빗변분의 높이가 주어진 거잖아, 맞아?
예.
근데 얘는 또 밑변분의 높이야?
닮은 비 있어요.
마음에 안 드네?
닮은 쓰시죠.
아, 너무 싫다. 그래서 이제 봤더니 여기 세타가 둘 다 들어가 있으니까 저 보라 색깔이랑 하늘 색깔이 닮은되는 것도 맞나요?
네.
그러면 삼각형 BCF랑 그 다음에 BAD인가요?
네.
그래서 이게 또 AA 닮음이다. 그러면 지금 BC는 3i가 되고, 맞아? 일단 아는 거 좀 다 적을게요. 대응되는 게 AB는 안 주어져 있어요, 맞아요? 맞니 안 맞니?
네.
그 다음에 CF는 2t고 AD는 4t래요.
ET, AD는 4T.
그럼 여기 1대2라고 지금 주어진 거 맞나요?
네.
그러면 AB 길이는
6Y.
2배인 6i가 돼서 일단 아는 게 최대한 좀 다 적어 놓을게, 그치? 됐어요? 뭐야? 아, 다 y인가요? 아, 그게 제일 편하긴 하겠네요.
네.
그럼 저걸로 갈게, 알겠지? 나 다 섞여 있는 줄 알았다. 여기 문자가 동일하대요. 그럼 저걸로 마무리 지으면 답 그냥 끝나네요. 그래서 삼각형 ABC에서 코 쓰면 뭐냐? 코사인 세타는 2, 6, 3, 3의 제곱 맞죠?
3i 네, 2 16
36 빼기 16 이러는 거 맞나요? 그러면 36분의 29 이게 답인가 봐요.
36분의 29.
나도 이런 그림이 좀 약해요. 왜냐면 이 사영기하학이라거든. 수선의 발로 구성이 돼 있는 거. 사영기하학은 닮음만 주구장창 하면 된다는 거는 알려져 있어, 중학교 때. 근데 문제는 그 알려졌는데 볼 줄 모르겠다는 거지. 닮으면 뭐 뭐 써야 될지 너무 많잖아. 그래가지고 이거 닮음 쓰는 거 우리가 알잖아. 이렇게 연결하고 뭐 이렇게 연결하고 한 요 정도까지만 연결하자고. 됐나요? 맞니 안 맞니? 그래서 너네가 이거 캐치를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요거랑 요거랑 길이 같다라는 거 체크하는 거 아닌가요? 그 이등변 삼각형이다. 그래서 내가 만약에 몰라서 여기 길이를 x면 일단 뭐 여기도 x고 여기도 이등변이니까 이게 또 x 되는 거 맞나요? 맞니 안 맞니? 그 다음에 뭐야? 이거 길이가 1이니까 이거 길이가 지금 뭐 되는 거야? 1 되는 거 맞아요? 맞니 안 맞니? 맞다고 해줄래? 그래서 뭐 어쩌라는 거지? 뚱뚱한 걸로 할까? 날씬한 걸로 할까? 뚱뚱한 걸로 할게요. 요 점을 F라고 할게요. 알겠지? F. 그러면 삼각형 FAE 그러니까 요거 요 뚱뚱한 거랑 이 큰 거 뚱뚱한 거가 닮음이잖아, 맞아? 그래서 얘랑 삼각형 뭐죠? 뭐 AB든 AB든 똑같으니까 그냥 아무거나 적을게. 어차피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그래서 왜 달끄면 서서 들어? 뭐 하고 있냐? 그래서 뭐야? 변의 길이가 x 대 1은 얘는 지금 뭐가 되죠? 1대 x 플러스 1이죠, 맞죠? 맞습니까? 그래서 비례식 풀면 x 제곱 플러스 x는 1 해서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1은 0 나옵니다. 맞아? 그래서 근의 공식 쓰면 x는 2분의 마이너스 1 뿔마 루트 5인데 변의 길이는 양수기 때문에 요래 나오고 황금비에 대한 주제인 건 우리가 상식으로 알고 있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지금 첫 번째가 지금 1번이 뭐 구해라고 얘들아? AC 길이 구해라고요? AC 길이가 뭐냐면 요 대각선 길이 구하는 거잖아. 뭐야? 그럼 이 길이 구하는 거잖아. 맞습니까? 맞나요? 그러면 x 플러스 1 구하는 거잖아. 여기다가 1 더해주면 뭐가 되죠? 2분의 1 더하기 루트 5다 해서 1번은 끝나게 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2번 문제가 이제 뭐냐?
코사인 5분의 파이, 코사인 5분의 2파이, 코사인 5분의 3파이 이것들을 구해달라. 근데 뭐 세 개나 구해라니. 적당히 그냥 한두 개만 구했지. 자, 5분의 파이가 몇 도죠? 180도 나누기 5니까 5, 3, 15, 5 빼면 30, 36도 되는 거 맞나요? 그러면 오각형에서 얘들아 요거 몇 도니? 몇 도야? 108도인가요? 맞죠? 그 다음에 이제 뭐 이거 해야 되는데. 자, 여기 세타, 여기 세타, 여기 108도. 그러면 108도 더하기 2세타가 180도. 그러면 2세타가 72도. 세타는 36도. 이것도 우리가 아는 거다, 맞지? 맞니 안 맞니? 그러면 36도는 구하기가 쉽네. 코사인 세타는 뭐야? 어차피 변의 길이 다 알잖아, 맞아? 그러니까 코사인 세타니까 요거 변의 길이, 변의 길이, 변의 길이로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지, 맞아? 그래서 삼각형 AEF에서 코사인 법칙 쓸게야겠지? 됐나요? 코사인 법칙 쓰면 뭐가 되니? 2, 1, x, 그 다음 뭐죠? 1의 제곱, x제곱 빼기 x제곱 1에 나오니까 2x분의 1 이렇게 나오겠네, 맞습니까? 그래서 x값이 여기 있잖아, 맞아? 대입하면 되겠지. 그러면 2배 해주면 루트 5 빼기 1분의 1 이렇게 나옵니다, 맞아요? 그래서 유리화 해주면 4분의 루트 5 더하기 1 해서 이게 뭐다? 코사인 36도. 여기까지 됐을까요? 되니 안 되니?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는 뭐야? 여기가 36도면 여기가 몇 도야? 72도가 된다고, 맞습니까? 맞죠? 그럼 더하기 108도 나오죠? 그러면 또 똑같잖아. 이게 72도란 말은 여기가 72도라고 얘들아. 여기가 여기로 할까? 여기가 72도라고. 맞니? 근데 이 길이 1이고 이 길이 1이고 이 길이 x인 거 아니까 또 코사인 법칙 쓰면 되겠지, 맞습니까? 아니면 200 공식 써도 된다, 그치? 36도 2배가 200억이니까. 그래, 알아서 하시고. 일단 저는 저 삼각형에서 코사인 법칙 쓸게. 알겠지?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뭐가 돼요? 2 곱하기 x 곱하기 1에다가 맞죠? x제곱 더하기 1 빼기 1 이렇게 나오겠네. 그러면 뭐가 나와요? 2분의 x가 나오게 되겠네요. 맞죠? 그래서 요거 2로 나눠주면 되니까 코사인 72도는 4분의 루트 5 빼기 1 이까지 되는 거 맞나요? 소원서 서서 들어.
네.
저 뒤로 가. 장난치러 왔나 진짜. 자, 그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3세타 해야 된다고 하자. 30도 3배가 108도잖아, 맞아? 그래서 이제는 뭐야? 그냥 요거. 그러면 이렇게 삼각형 보이잖아, 맞지? 그래서 이거 1인 거 1인 거 알고 이거 아까 뭐였니? x 더하기 1이었잖아. 그래서 요거 코사인 법칙 쓰면 됩니다, 알겠지? 그래서 코사인 108도는 뭐야? 2 곱하기 1 곱하기 1에다가 1의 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1의 제곱 이래 된다고 맞아? 그러면 얘는 2분의 뭐죠? 1 빼기 2x 빼기 x제곱. 아, 생각보다 귀찮네. 그럼 어딘가 뭔가 좋은 게 하나가 있을 거예요. 자, 봐봐. 여기 지금 잘 보면 x제곱 더하기 x가 뭐 나와 얘들아? 1 나왔잖아, 맞아? 그러면 여기 아, 한 개 해야 되네. 그럼 여기서 보면 마이너스 꺼내면 x제곱 더하기 x 한 개 보이잖아. 걔가 1 나온다고. 근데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1 나오니까 사라지지. 그러면 2분의 뭐만 남아요? 어? 나 그러면 계산 틀렸는데? 아, 아니구나. 어차피 이렇게 나오는 거 맞습니까? 식 처리 하나 한 거야. x제곱 더하기 x를 마이너스 이거 플러스 1인데 빼기 1로 바꿔서 이거 1 사라지게 해서 빼기 x 한 개 남는다. 그러면 뭐야? 요거 부호 반대네. 그러면 2분의 마이너스 루트 5 더하기 1 이래 되겠네. 답 좀 확인 좀 해줄 사람 있나요?
4분.
뭐죠? 아, 4분의구나.
4분인데 마지막.
쏘리. 4분의. 그럼 맞나요? 맞니? 세 개다? 세 개다? 세 개다 맞아? 그래서 이런 거는 좀 쉽단다, 그치? 이거는. 왜 그러냐면 이거 아마 정석에서 맨 마지막에 한 이유는 이것까지 같이 고려해라고 된 건데 님들이 중학생이나 고2까지는 고2까지 이거는 기계적으로 풀 수 있어야 돼. 이건 외우고 있는 거야. 이해만 하면 안 돼. 왜 그래? 이게 왜 이해만 하면 안 되냐면 뚱뚱한 삼각형 두 개 닮으면 썼잖아. 근데 애들이 이런 닮으면 쓴단 말이야. 이 날씬한 이등변 삼각형 닮으면 쓰면 안 될까? 이렇게 하는 애들도 있단 말이야. 됐니? 닮으면 뭐 쓰냐에 따라서 풀이가 길이가 달라진단 말이야. 그래서 그냥 이거는 그냥 외우고 있어야 되는 거 알겠지?